안녕하십니까. 커피물 없음 램프 점등 시 조치법에 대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먼저 커피나 물이 있는지 확인을 하여 주십시오. 커피가 없을 때입니다. 원두통 커버를 여신 후 충분한 양의 원두를 넣어 주십시오. 원두통 커버를 닫아주신 후 전원 버튼을 껐다 켜 주십시오. 다음은 물이 없을 때입니다. 물이 없을 때에는 물통 커버를 여신 후 충분한 양의 물을 채워주십시오. 충분한 양의 물을 채워주시면 커피물 없음 램프가 자동으로 점멸이 됩니다. 이상으로 커피물 없음 램프 점등 시 조치법에 대해 설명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